판별식, 이름에서 이제 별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우리 2차 방정식일 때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2차 방정식. 야, 판별하다, 뭘 판별하느냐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떤 놈을 판별할 수 있냐면, 우리가 2차 방정식은 두 개 이하의 근이 있을 건데, 이렇게 근의 개수 도 알 수가 있고, 이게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빵 개인지, 근데 우리는 허근을 배웠으니까 빵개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겠다. 어떻게 우리는 알 수 있냐면, 요 놈이 이제 실근인지 허근인지, 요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요 판별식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중요하다 그랬어. 꼭 알아야 돼. 계수가 이렇게 실수인 2차 방정식이 딱 이렇게 있었을 때 우리는 요 x제곱의 계수, 요 x에 곱해져 있는 요 계수, 요 상수항, 우리 요 세 개 있죠? 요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요 상수항, 요 세 개만 알면 근을 구할 수 있었어. 그걸 우리는 근의 공식이라고 하고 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공식이 있는데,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요거 있죠. 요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식, 요게 판별식이야. 요게 판별식. 야, 우리는 요 루트 안에 있는 요 빨간색 요 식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만 가지고 이제 근이 뭐인지를 판별할 수 있다라는 놈이 되는 거고, 야, 영어 판별하다의 첫 글자를 따서 요 b제곱 마이너스 c를 우리는 이렇게 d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줄게. 그래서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여기 있죠. x의 계수, 요 x제곱의 계수, 요 상수항, 여기 b가 요 b요, 요 x제곱의 계수가 요 a, 요 상수항이 요 c자리, 요렇게 대입해가지고 요 놈을 딱 계산했을 때 양수냐 음수냐 0이냐 요거를 가지고 이제 판별을 하겠다라는 거고, 야, 어떤 경우가 생기는지를 볼게. 지금 근을 보면요.
야, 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있죠. 요렇게. 얘가 0보다 크다라고 해볼게. 야, 루트 안에, 근호 안에가 양수야. 예를 들어서, 루트 3 요런 게 있다 봐. 그러면 우리 요거 실수라고 얘기하죠. 실수. i가 안 붙어있는 수니까. 야, 요 실수가 있는데, 뿔마 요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몇 개가 있겠구나? 뿔마 두 개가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우리는 뿔마 해서 근이 두 개인데 어떤 값으로? 실수값으로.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알 수 있고요. 야, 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지금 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빨간색이 0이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라면 루트 0은 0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0이 되니까 플러스 0일 때도 요거고 요게 마이너스 0일 때도 뺄 게 없으니까 요렇게 적게 되잖아. 그쵸? 그러면 우리는 아, 똑같이 생겼으니까 아, 중복되어 있는 근이다 해서 이렇게 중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요 실수값 지금 계수가 다 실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아, AB가 지금 실수값이니까 요거는 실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실수인 근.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경우에는 서로 같은 두 개의 근이 나오는데 실수값으로. 그래서 여기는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서로 같은 근, 중복된 근이니까 이럴 때 우리는 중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중근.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루트 안에가 음수야. 이렇게 루트 안에가 이런 식으로 음수가 되면 얘를 우리 루트 3i라고 적었잖아. 그치? 응. 그럼 요거 무슨 근이라는 소리야? 허수라는 소리니까 얘는 허근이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0보다 작으면 지금 요 루트 안에가 0보다 작으면 허수가 생기기 때문에 요 놈은 서로 뿔마 두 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생기는구나. 아, 이렇게 알 수 있다라는 겨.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요거야.
야, 판별식이 딱 써져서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0이다 그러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중근을 갖는다. 특별히 이렇게 빨간색 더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0보다 작다 그러면 얘는 두 개의 허근을 갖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0보다 클 때 서로 다른 두 실근, 0일 때 중근, 물론 요때 서로 같은 두 실근이고요. 0보다 작을 때 서로 다른 두 허근, 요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 요때도 실근, 요때도 실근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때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랑 같을 때, 즉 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때는 실근을 갖는다라는 것도 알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실근을 갖는 때고, 0보다 클 때가 서로 다른 두 실근, 0일 때가 서로 같은 두 실근, 즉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게 되고, 이게 아래에 정리되어 있죠. 여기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 요놈을 가지고 우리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이렇게 판별식이라고 얘기를 할 건데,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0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중근이라는 거. 요때가 제일 중요해. 판별식이 0일 때가 중근을 갖는다. 0보다 작을 때가 서로 다른 두 허근, 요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 요때 둘 다 실근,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같을 때가 실근을 가질 때구나. 요렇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근의 공식이 두 개가 있었죠. 짝수 공식. 그래서 우리가 판별식도 요 x의 계수가 짝수일 때에는 짝수 공식에 대한 판별식을 써줄 거야. 요렇게. 요때 짝수 공식이 뭐였냐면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 있었죠. 그래서 우리 여기가 이제 짝수일 때에는 요놈 가지고 판별식을 써줄 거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짝수 공식도 같이 기억을 하세요. 밑에 적혀져 있으려나 모르겠네.
자, B prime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자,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짝수일 때는 요 짝수 공식에 대한 판별식을 이용을 하게 될 건데, 우리 B가 뭐였냐면, 아니, B prime이 요 B의 딱 절반을 얘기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요렇게. 지금 요 자리가 B 자리니까 B가 2B prime이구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뭐 이름이라서 굳이 중요하진 않는데, 요 자리에 딱 요 놈을 대입해 보면, D는 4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고요. 양변을 4로 나눠주면, 4분의 D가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돼서 우리가 요 짝수공식에 대한 판별식은 이름을 4분의 D라고 적어. 근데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우리는 요 짝수일 때에는 요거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로 판별식을 써주라는 소리고, 짝수가 아닐 때에는 이렇게 B제곱 마이너스 4AC로 판별식을 써주면 된다라는 소리야. 짝수일 때는 요 놈을. 그래서 같이 우리 외워야 될 것은 딱 요거요. 요 판별식. 외워두시고 0보다 클 때가 서로 다른 두 실근, 0일 때가 중근, 0보다 작을 때가 허근. 요렇게. 요거 외워둬. 요거 지금 요거 빨간색만 외워. 요렇게 빨간색. 요거 가지고 문제 풀 거야. 짝수공식 여기 적혀져 있다. 요렇게. <coughs> 완전 제곱식일 때 볼게. 2차식이. 우리가 뭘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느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x 빼기 2의 제곱을 완전 제곱식이라고 얘기하거든. 똑같은 식 두 개 곱한 거. 야, 그러면 요놈을 이제 는 0이라고 해서 방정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 요놈이 x 빼기 2, x 빼기 2 두 개를 곱해서 0이 되는 거고, 요쪽에서 x는 2라는 거, 요쪽에서 x는 2라는 근이 나오는데 지금 2, 2 똑같잖아, 그치? 응. 그러면 똑같으니까 우리는 요거를 무슨 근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즉 중근이다라는 말을 사용을 하게 되죠. 응. 야, 요런 완전 제곱식에서 방정식이 만들어지면, 이런 완전 제곱식에서 이렇게 방정식이 만들어져서 해를 구해보면 중근을 갖는다라는 거 이렇게 알 수 있게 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다 그러면 방정식이라고 이렇게 했을 때 중근을 갖는다라는 것을 생각해 둘 수 있고, 우리 조금 전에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 여기를 특별히 강조했죠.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 뭘 떠올려라? 판별식이 0이다. 이걸 딱 떠올려야 돼. 중근을 갖는다라는 말을 보자마자 우리는 판별식이 0이다를 떠올리라는 소리야. 자, 그래서 우리는 완전 제곱식이다 그러면 중근을 갖게 될 거니까 바로 뭘 떠올려라? 아, 판별식은 0이다를 떠올리라는 소리야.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다 그러면 중근을 갖게 될 거니까 방정식에서 판별식이 0이다를 바로 떠올려야 돼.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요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거. 중근 갖는다, 판별식은 0이다. 이렇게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 거 알 수가 있고, 요거만 기억하면 이제 끝이야. 그거를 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면 돼. 해볼게. 야. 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우리 근을 구하지 않아도 그냥 판별할 수 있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거든. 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러면 언제였어요? 판별식이 0보다 크다일 때. 중근을 갖는다. 그럼 조금 전에도 강조했죠. 바로 뭐 떠올리라고? 판별식이 0이다. 이렇게. 야, 허근을 갖는다. 서로 다른 두 허근. 허근일 때에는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렇게. 이걸 떠올려야 되고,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우리는 어딜 봐야 되겠어? 요 계수들을 바라봐줘야 되겠죠. 자, 요렇게 x에 곱해져 있는 x의 계수, 요거 상수항. 자, 여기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자, 요 x제곱에 곱해져 있는 게 a야.
요 x에 곱해져 있는 요 놈이 b야, b. 요 상수항 있죠? 맨 뒤에 꼬다리 다 x가 안 붙어 있는 거, 요게 다 c다. A, B, C, b 제곱 마이너스 4ac에 들어갈 A, B, C는 요 놈이라는 거. 요거 x랑 x제곱도 같이 놓는 거 아니야? x제곱 곱해져 있는 앞에 있는 게 A, x에 곱해져 있는 요 앞에 주황색으로 색칠된 게 B, 요 뒤에 있는 거 있죠? 싹 다. 요게 C야. 오, 그런데 여기 봤더니 뭐가 있니? 여기 요 자리에 2가 곱해져 있네. 요거 2가 곱해져 있으면 뭐라는 소리야? 짝수라는 소리죠? 응. 그래서 우린 짝수 공식을 이용할 거야. 공식을 먼저 적어줄게. 짝수 공식 요거죠? 4분의 D. 공식을 적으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요게 공식. 짝수 공식의 공식이고, 지금 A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누구라고? 요거 1. 야, B prime, B prime 뭐라고 그래서 지금 요거 2로 나눈 거. 요거 2로 나눈 게 B. B가 요놈이고 B prime은 요놈을 2로 나누는 거야. 야, C가 뭐야? C? 요거 M제곱. 요게 지금 여기 들어갈 A, B prime, C다. 넣어줄게. 제일 먼저 뭐 하래? 요 B prime을 제곱하래. 야, 마이너스는 어차피 플러스 될 거니까 m 플러스 3의 제곱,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요거 A, C를 곱해줘. 요게 A야, 요게 C고 둘이 곱하면 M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M제곱 이런 식으로. 야, 그럼 정리했을 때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9에서 빼기 M제곱 돼서 요렇게 요렇게 소거되니까 6M 플러스 9만 남겠죠. 요렇게. 그럼 1번. 야, 판별식이 뭐였어요? 4분의 D가 요놈이었으니까 지금 6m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를 써주면 돼. 그럼 6m이 마이너스 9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요. 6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는데 약분해서 3, 2, 6, 3, 3, 9 요렇게 1번 답이 나오는 거 알 수 있고요. 야, 2번은 뭐 쓰래? 판별식이 0이다를 쓸 거죠? 요게 판별식이니까 6m 플러스 9가 0이다를 쓸 거고요. 그럼 6m은 마이너스 9, m은 6으로 나눠서 마이너스 6분의 9인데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이런 식으로 2번 다 구해줄 수 있고, 3번 판별식이 0보다 작다를 쓸 거죠. 그래서 6m 플러스 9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6m이 마이너스 9보다 작으니까 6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6분의 9보다 작다. 3으로 약분해주면 이렇게 돼서 3번 답 이렇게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겨. 그래서 요거 판별식을 외워두고요. 이렇게 a x제곱에 곱해져 있는 거 계수. 야, 요게 x에 곱해져 있는 게 b가 되고 요 놈을 2로 나누는 거 요게 b prime. 2로 나누면 요거만 딱 약분 되겠죠? 그 다음에 c가 요 끝에 붙어 있는 거. 그래서 요거 자리에 딱 대입만 해주면 써줄 수 있게 되겠네. 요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까요? 야, 요거 볼게. 지금 x에 대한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있는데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다. 야, 중근을 갖는다. 조금 전에 뭐 생각해야 된다라고 그랬어? 요 말을 봤을 때 판별식이 뭐다? 0이다. 이걸 생각하라 그랬죠? 맞죠? 맞아? 판별식이 0. 야, 그 다음에 여기 k 값에 관계없이 있죠? 앞에서 항등식이라는 것을 배웠거든? 야, 우리 요 말을 딱 봤을 때 k에 대한 항등식을 생각을 해줘야 되고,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어져 있는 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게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뭐 1차식이라면 이렇게 k에 대한 1차, 이렇게 상수항은 0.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돼. 야, K를 가진 것은 싹 다 이렇게 모아서 앞에다가, K가 없는 거, 요 상수항은 요 뒤에다가 싹 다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고, 요 K에 뭐가 들어오던 상관없이 우리는 0이 돼야 되니까, 지금 요놈이 다 뭐가 되면 좋겠구나. 0이 되면 좋겠구나. 요 놈을 이제 써주게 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요 말을 봤을 때, 아, 판별식이 0이다를 써줘야 되겠구나. 요 말을 봤을 때는, 아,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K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그 계수들이 다 0이다. 아, 요 사실을 이용하게 될 건데, 야, 요거는 이제 내림차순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야, 하지만 요 중근을 갖는다 했을 때 요 판별식이라는 것 자체는 조금 전에 어떻게 썼어? 판별식이라는 것 자체는 요렇게 딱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되어 있을 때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요 상수항을 가지고만 쓸 수가 있는 놈이죠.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얘를 먼저 써야 돼. 요 놈을 먼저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성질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 요게 먼저야, 이거. 그럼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계수를 체크해 볼 건데, 야, x제곱의 계수 1이죠, 1. 야, 그 다음에 요거 x의 계수 요렇게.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거 다. 야, 요거가 A 자리에 들어갈 거고, 요게 이제 B 자리에 들어갈 거고, 요게 이제 C 자리에 들어갈 놈이야. 판별식에서. 근데 지금 여기 봤더니 뭐가 가능하니? 2가 있네. 짝수 공식이 가능하죠? 2가 있으니까. 그래서 짝수 공식을 이용할 거고, 야, 우리 짝수 공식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인데, 야, 요 A 자리에 들어갈 놈이 이거 1이라는 소리고요. 요 B prime에 들어갈 요 놈은 여기 2로 나눠. 2로 나누면 딱 약분돼서 요게 B 자리에 들어갈 놈이요. 요 A는 요 A 말하는 거 아니다. 그냥 요 판별식 설명하기 위해서 적어준 거야. 야, 요 C 자리에는 요 놈이 들어가야 돼. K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 요렇게. 자, 그래서 써줄게요.
B prime의 제곱, 요거 제곱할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플러스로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AC를 곱하래. 요놈하고 요놈을 곱해서 이렇게 적어줄 수 있고, 요게 뭐다? 판별식은 0이다를 쓰겠죠. 이렇게. 자, 정리해요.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서 2배, 뒤에 거 제곱에 마이너스 분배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K제곱, K제곱, A제곱, A제곱 이렇게 소거돼서 마이너스 2AK 더하기 B-1은 0 이렇게 식이 남죠. 야, 이렇게 남았는데 우리 그 다음에 어떻게 하기로 했어? 두 번째 K 가지고 있는 거 여기 있죠? K 마이너스 2A K, 그 다음에 K가 없는 거 다 뒤쪽에 이렇게 정리해 줄 거고, 야, 얘네들을 뭐라고 하겠다? 여기 본 것처럼 0이라고 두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2a가 0이고 여기서 b 마이너스 1도 0이 되니까 a는 0인 거 알 수 있고 b는 1인 거 알 수 있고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초록색 요게 A 자리, 요게 B 자리, 요게 C 자리. 판별식이 0이다 써준겨. 판별식을 잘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판별식이 0이다 써준 다음에 요 K 값에 관계없이는 K를 가진 거 앞쪽으로 다 모아주고 없는 거 뒤로 모아줘서 0, 0. 그래서 지금 판별식은 0을 써주고요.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K를 가지고 있는 거 앞쪽으로, K가 없는 거 뒤쪽으로 0, 0 이렇게 뒀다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고요. 그 아래 거 얘기할게요. 야, 2차식, 완전 제곱식이래. 이렇게. 야, 우리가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라고 딱 한다라면 요놈을 방정식으로 이렇게 는영해서 방정식으로 만들어 준다라면 얘가 무슨 근을 가질 수밖에 없으니까 중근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다 그러면 우리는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떠올릴 수 있고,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 뭐 써주라고 얘기했니? 판별식은 0이다 이걸 써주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는 아, 판별식은 0이다만 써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요. 똑같이 요 x제곱 앞에 있는 거, 요 x 앞에 있는 거, 요 뒤에 있는 나머지 다 이렇게. 야, 요게 a 자리에 들어갈 놈이다. 요게 b 자리에 들어갈 놈이고, 요게 c 자리에 들어갈 놈이고, 앞에 2가 곱해져 있지 않으니까 요거 그냥 바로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별식이죠. 써줘. 야, 요게 b라고 그랬죠. 요게 b. B 제곱 마이너스 4 a는 1. 요게 다 c라고 그랬어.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2. 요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 a 요거 c. 판별식은 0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요거 정리해주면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서 2배, 뒤에 거 제곱에. 야, 마이너스 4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4k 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8은 0. 4k 제곱, 그럼 얘랑 얘랑 동류항 8k. 그 다음 요거 요거 상수항 7은 0. 그럼 8k가 7이니까 k는 8분의 7이다. 아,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겨. 그래서 지금 우리 판별식만 외워서 대입해서 정리만 하면 돼. 여기까지.